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편안한 연휴 보내셨습니까? 오늘 영상은 세 가지 내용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내용은 서두르면 진다. 현재 엑스알피 매수 매도 가능한 영역인지 그 부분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하고요. 두 번째 내용은 파월의 시간이라고 해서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있을 미 연준의 금리 결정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론 엑스알피 고래들은 증가하는데 왜 가격은 오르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파이어족 되시길 두 손 모아 기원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엑스알피 파이어! 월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캔들이 현재 옐로우 골드선 걸치고 있습니다. 여기 걸치고 있죠. 이렇게 걸치고 있죠. 예, 그래서 현재의 모습이 그렇게 썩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리고 여기 이월 달부터 이렇게 이루어진 캔들의 모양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가격의 변동폭이 굉장히 크죠. 이월 달은. 그러면서 삼월 달은 가격 변동폭이 좀 줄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은 어떻습니까? 사월 달은 더 줄었죠. 요렇게 지금 가격의 변동폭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마치 무언가를 폭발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마치 축적해가는 모습 같지 않습니까? 물론 이 에너지의 어떤 폭발이 꼭 가격 상승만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하락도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봉 차트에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오월에는 필히 가격의 양방향을 열어놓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좋은 모습이 나온다고 해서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셔도 안 되고요. 하락할 거라고 해서 계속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셔도 안 됩니다. 무언가 어떤 방향성이 정해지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오월에는 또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미중무역 협의안이라든지, 뭐 협의안이라는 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결정된 게 아니라 사월 달보다는 조금 더 진전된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사월 달에는 뭐 아예 어떤 내용도 안 나왔잖아요. 뭐 시진핑이나 트럼프나 서로 말싸움조차도 없었는데 오월 달에는 뭔가 구체적인 모습이 나올 거라는 걸 전 협의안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러우 전쟁 종결안, 종결안도 딱 마침표를 찍으면 좋겠지만 그에 못지않은 어떤 합의문이 나온다고 하면 종결안 같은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제일 좀 우려하는 건데 트럼프가 요즘 잠잠하지 않습니까? 아, 이러면 좀 되게 뭐 불안하거든요, 이 사람. 그래서 뭔가 좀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뭐 새로운 거 하나 들고 <laughs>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에는 무조건 위아래 양방향 열어놓고 대비하셔야 된다고 꼭 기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봉 시가 종가인 삼천백육십 원 아직 유효합니다. 근데 요 옐로우 골드선 아래로 캔들이 현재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이 완전히 이탈이 된다고 하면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에 기준봉은 효력을 상실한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뭐 개인마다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규칙이나 법칙은 아닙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옐로우 골드 선과 요 빨간 선이 뭐라고 했죠? 세력선, 요 녹색 선은 추세선입니다. 요 세 가지 선이 서로 이제 만나려고 시도를 할 겁니다. 근데 그 부분이 상승해서 나올 수도 있고 하락 부분에서도 나올 수 있는데, 현재 캔들상의 흐름을 봐서는 저 같은 경우는 하락 쪽으로 나올 확률이 더 크다고 사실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방향을 어떤 전환시킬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먼저 말씀드린 미중 무역 전쟁 협의안 같이, 같이 뭔가 우리가 예상하기 힘든 이벤트성 호재, 이런 것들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현재 거래량이 너무 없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준다고 하면 이 어떤 하락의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흐름은 언제든지 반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조건이 아니라고 하면 일정 기간 동안의 하락은 불가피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락이 지속된다고 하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 대응 방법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다른 말씀 하나 간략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강석의 코인파이어가 한 달도 안 돼서 구독자 백 분 돌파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감사 이벤트 선물 준비했는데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 세 시에 미 연준 오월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뭐 이미 오월의 금리 그 인하나 동결은 다 예상을 하고 있죠. 동결적으로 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연준의 발표에 뭔가 촉각을 세우는 거는 금리 인하할 거냐 그런 부분이 아니라 유월에 어떻게 진행이 될까, 그 힌트가 나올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는 거죠. 왜냐하면 파월 의장의 어떤 연설문 발표가 있을 텐데 그 안에 분명히 파월이 힌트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파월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물가와 고용 지표입니다. 물가와 고용 지표를 제일 중요시하죠. 그 다음에 중요시하는 게 지디피 성장률입니다.
근데 지디피 성장률 같은 경우는 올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역성장했기에 이 파월이 이 역성장한 부분을 얼마만큼 비중을 두고 이 연설문의 내용을 넣을지 그 부분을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물가와 고용지표, 지디피 성장률 이 세 가지가 결국은 유월에 있을 금리 결정의 한 방향을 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있을 그 파월의 어떤 회의 내용은 우리가 유월 금리 인하 힌트를 얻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는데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들이 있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 미국 실업률 같은 경우는 사 점 이 퍼센트로 나쁘지 않습니다. 뭐 어느 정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삼월 소비자 물가도 상승률이 이 점 사 퍼센트로 사 년 만에 최저치, 제일 많이 떨어진 현재 수치고요. 지금 사월 같은 경우는 뭐 이 점 일 퍼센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치입니다. 뭐 이렇게 나오면 너무 좋은 거고요. 근데 그 지디피 성장률 같은 경우 말씀드렸지만 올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역성장을 했고요. 우리가 지디피 성장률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면 보통 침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교과서적인 내용이고요. 근데 이제 미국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지-, 어, 경제가 침체라고 표현을 한 경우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금융위기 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코로나 때도 이제 경기 침체적인 그런 모습이 있었죠. 이제 보시면, 보시면 요겁니다. 코로나 때 일 분기, 이 분기인데 이 분기 엄청 떨어졌죠. 근데 삼 분기 때 바로 반등을 했습니다. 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분기 때 워낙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발생한 기저 효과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연준에서 엄청난 유동성을 풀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효과들이 바로 즉각적으로 나왔던 거죠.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오월 달에는 금리가 거의 동결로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럼 유월 달, 칠월 달 금리 인하가 있는데요. 자, 유월, 칠월 초에 바로 이제 지디피 성장률 발표가 있습니다. 이 분기. 근데 요때 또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연준에서는 실업률과 물가 상승률과는 별개로 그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경기 침체가 되면 그 물가 상승률이나 실업률 못지않은 많은 부작용들이 생길 테니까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만약에 유월 달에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칠월 달에 하게 된다면 빅컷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어떤 금리 인하, 대폭적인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업률도, 실업률하고 물가 상승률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지디피 성장률이 아마 오월 달, 유월 달에는 더 중요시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금리 인하 되냐 동결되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간단하죠. 우리 코인 시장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한 거죠. 여러분들 앞으로 금리 방향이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시면 어떻게 하셔야겠습니까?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됩니다. 저 강석이가 계속해서 금리 방향에 대해 업데이트하고 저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제 텔레그램방과 영상에 다 올려드릴 테니까요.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고래수 증가한다는데 가격 반등은 아직 미미하다, 뭐 그런 내용인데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참 모순적인 내용이죠. 고래라는 거는 이제 큰 어떤 매수자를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큰 손들이 증가를 하면 가격도 같이 올라가줘야 될 텐데 왜 가격은 아직 이렇게 미지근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고래들이 무조건 증가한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고래들의 매수도 있지만 고래들보다 약간 규모가 작은 투자자들도 많습니다. 이 사람들이 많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고래가 증가하는 게 가격이 증가, 상승한다는 어떤 조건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고래보다는 약간 규모가 작은 투자자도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제 많이 팔고 있다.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엑스알피 고래수가 증가한다는 거에 어떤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자고 하면 이렇게 받아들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고래들이 증가한다는 거는 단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유망하다는 얘기구나. 긍정적이라는 신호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 시세가 약간 떨어진다고 해도, 내가 약간 마이너스를 본다고 해도 중장기적으로 보고 가져가는데 무리가 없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정확한 의미일 것 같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영상에 나왔던 차트인데요. 요걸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월 이십팔일 차트에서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하락 세기형 패턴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요 부분에서 분명히 빵 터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거래량이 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때 정확하게 이제 양봉을 그리면서 상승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거래량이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많다는 거는 도대체 얼마만큼을 말하는 걸까요? 보통 일반적으로 교과서적으로는 예전 거래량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예전 거래량의 두 배, 세 배는커녕 예전 거래량이랑 비슷하거나 또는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봉은 나왔으나 의미 있는 신호는 아니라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요렇게 되고 나서 이제 지금 현재 추세를 보면 이제 하락하는 추세를 그리고 있죠. 자, 그때 이십팔 일 날 영상이 바로 요 부분인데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다 보니까 힘을 잃고 동력을 잃고 이제 횡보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아, 참 너무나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지금 다시 봐도. 왜냐하면 요때 요 사월 이십팔 일 날 거래량만 좀 제대로 터져줬다고 하면 우리 엑스알피 정말로 다른 모습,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텐데, 요때 이제 그러니까 요겁니다. 치고 나가야 할 때 못 치고 나가면 그 치고 나가는 시기가 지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는 것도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치고 나가야 할 시점에 못 치고 나갔기 때문에 단지 상승하는 게 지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분위기를 반전하려면 뭐가 나와야 됩니까? 그렇죠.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동반된 일, 보통 이전 거래량보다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 분위기는 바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요 녹색 선이 뭐라고 했죠? 바로 추세선, 그리고 빨간 선인 세력선과 옐로우 골드선이 서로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나려고 하는 게 요, 요 추세선이 있는 녹색 부분이 아니라, 녹색선이 있는 부분이 아니라 아마도 요 하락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사실은 현재의 차트로 봐서 일봉 차트상 명확하게 이게 하락한다 또는 상승한다라고 읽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떤 조건 하에서는 하락하는 것 같고 또 어떤 조건 하에서는 횡보 후 상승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는 현재 가진 신호들로서는 매매의 급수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또 제가 고안한 피엠이죠. 피엠이 뭐라고 했습니까? 패러다임 무빙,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 추세의 전환을 나타내는데요. 지금 현재 이 흰색 선, 심리선과 빨간 선, 세력선이 서로 엉켜 있고 아래 방향으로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즉 매수에서 매도의 방향으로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물론 아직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완벽한 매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 차례. 제가 여러 가지 쓰고 있는 지표들이나 제가 고안한 피엠, 패러다임 무빙 같은 경우도 현재의 신뢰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왜 낮습니까? 바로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낮은 거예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 신호들, 그 조건들은 왜곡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명확하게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 그러면 그때 여기 이천사백 원, 이천오백 원 나왔을 때처럼 좀 확 빠지면 그때 그냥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게 바닥이라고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려면 정해진 조건 하에서 매수 매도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많이 빠졌다고 해서, 단순히 많이 오른다고 해서 사고 파는 게 아니죠. 그렇게 매매를 하시다 보면 열 번 중에 한두 번은 맞추실 수 있어도 나머지는 다 손해가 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토탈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 많이 빠진다고 해서 그 자리가 매수 자리가 아니고요. 또 장대 양봉이 미친 듯이 나온다고 해서 그 자리가 또 매수 자리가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매수 자리가 새로운 고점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늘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매매급소 나오면 언제든지 제가 바로 제 텔레그램방에 올려드리고 또 영상으로 바로 만들어 드리니까요. 지금은 참고 인내하시는 시간입니다. 아시겠죠? 이제 구독자 백 분 돌파 감사 이벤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 이벤트 선물로 준비한 건 데일리 플러스 유료 현장 강의 준비했습니다. 참가비가 오만 원을 내셔야 참가하실 수 있는 유료 현장 강의고요. 토요일 날 두 시간 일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감사 이벤트로 왜 이런 유료 현장 강의를 준비를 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제 경험이 반영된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초보일 때 시절이 당연히 있었겠죠. 그때 별거 다 해봤습니다. 뭐 책도 보고 뭐 주변 지인들 말 듣고 야 정보 이거 진짜 중요한 정보다 해서 사서 손해도 많이 보고 상패도 당해보고 뭐 세 번 네 번 하한가도 가보고 예전 주식할 때요. 그리고 코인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제 주변 지인 중에 투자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선배가 한 분 계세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야, 책 같은 것도 필요 없고 유료 현장 강의 다녀라. 돈 없으면 무료 현장 강의라고 가서 들어라. 들어보면 네가 바뀐다. 이렇게 해서 제가 거기를 많이 쫓아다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왜 이걸 진작에 안 했는지 후회를 많이 했어요. 이제 무료 현장 강의 같은 경우는 강사분들이 일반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요. 유료 현장 강의 같은 경우는 본인들의 매매 기법이 한 개에서 두 개를 반드시 가르쳐줍니다. 왜냐하면 그걸 가르쳐줘야 자기들이 돈 받고 계속 강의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본인만이 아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분들만이 아는 정보들. 코인이면 코인, 주식이면 주식. 그거를 조금 가르쳐줍니다. 많이는 안 가르쳐줘요. 조금 가르쳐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알려면 알 수도 없어요. 평생 혼자서는.
엄청난 돈과 시간을 노력을 해야 알 수가 있는 것들이죠. 근데 그 우리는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내면 아주 편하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과 비용을 아끼려면 유료 현장 강의를 적극적으로 다녀보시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유료 현장 강의 오만 원인 이 유료 현장 강의 제가 선결제 오만 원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아니, 제가 아무리 유료 현장 강의 오만 원 내드려도 교통비도 부담되실 거 아닙니까? 제가 감사 이벤트이기 때문에 교통비까지 다 준비했습니다. 자, 수도권 제외한 지방에서 계신 분들 올라올 때 케이티엑스, 비행기, 고속버스 타고 오실 거 아닙니까? 그거 타고 오셨다가 그거 타고 내려가십시오. 제가 왕복 교통비 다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감사 이벤트라서 제가 통 크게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와보시면요. 이제 유료 현장 강의다 보니까 연령대도 이십 대부터 칠십 대 분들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 연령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분들 눈빛이 정말 살아있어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돈 내고 이런, 이런 강의까지 들어올 정도면 얼마나 그 욕구가 강하겠습니까? 정말 딴짓하는 분 한 분도 없어요. 정말로 그 시간이 두 시간인데 다 두 시간 넘어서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우리 전문 강사분의 제가 말씀드린 매매 기법 한 개, 많이 풀면 두 개, 이거 하나만 배워가셔도요, 여러분들 진짜 정말 좋은 거예요. 이거 배워가셔서 한번 매매에 적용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수익률이 엄청난 상승을 한다라고 제가 보장은 못하지만 분명히 예전보다는 훨씬 나아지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돈 한 푼도 안 내고 제가 오만 원 선결제해드리고, 또 수도권 제외한 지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교통비까지 다 드리고, 제가 감사 이벤트라서 정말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토요일 날, 여러분들은 토요일 날 두 시간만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무료 강의에서는 들을 수 없는 전문 강사분의 매매 기법 한 개에서 두 개, 그리고 전문 강사분이 아는 고급 정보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셔도 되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데 안 오시고 나서 어떻게 뭐 수익을 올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제가 감사 이벤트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유료 현장 강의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유료 현장 강의 무료로 참석해서 전문 강사분 매매 기법도 배우고 그분만이 알고 있는 코인 비밀 정보도 하나 알고 싶다. 그리고 내가 궁금한 거 다 물어보고 싶다. 나 토요일 날 두 시간만 준비하겠다. 나머지는 네가 다 준비해라. 네, 제가 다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석비 오만 원 제가 선결제해드리고요. 그리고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교통비 왕복, 교통비 다 제가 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토요일 날 두 시간만 준비하셔서 오시면 됩니다. 자, 참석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문자로 참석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 전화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석한다고 한 게 맞는지 확인이 되면 제가 자세한 내용, 그 일정들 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그때 이제 자세한 내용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 주실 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파이어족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